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가압류 신청 시 준비자료. 가압류 신청을 고려하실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신청서를 비롯한 모든 서류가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준비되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우선 가압류 대상이 되는 자산을 명확히 파악하고 해당 자산이 실제로 채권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 가압류가 가능한지를 검토해야 합니다. 그 후 신청서 작성 시 채권자의 신분과 채권 내역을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준비하시고 해당 자산이 가압류 대상임을 입증할 수 있는 추가적인 증빙 자료도 마련해야 합니다. 또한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는 일반적으로 가압류 신청서, 채권자 및 채무자 신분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, 그리고 채권 내역을 입증하는 자료가 포함됩니다. 법원은 이를 바탕으로 가압류를 승인할지 여부를 판단합니다. 따라서 신속하고 정확한 준비가 요구됩니다. 만약 자산이 여러 곳에 분포되어 있거나 여러 명의 채무자가 관련되어 있을 경우 각 자산에 대한 세부적인 확인이 필요합니다. 가압류 절차가 복잡하고 신속히 진행되어야 하므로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.